예, 안녕하세요. 서산 팔봉에 예, 갯바위 망둥어 낚시 나왔어요. 예, 물 좋고 공기 좋은 바닷가에서 즐기는 망둥어 낚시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한 삼십 분 예정으로 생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 비슷하네요.
잘 잡네.
예, 어서 오세요. 예, Enemy World Ditawo eighteen ninety-eight. Welcome to Tommy Channel. Thank you so much. 한 마리 잡았어요? 망둥어 지금 계속 잡고 있는 중이에요. 아, hello 도키미. 예, Welcome to Tommy Channel. Thank you so much. Hello. Enemy World, World Return ninety-eight. Good morning, my dear friend. Thank you. 바닷가가 영어로 뭐냐?
잘 잡네.
아, 도키미, yes, I understand. Uh, I will just leave my phone here to support. Thank you so much, 도키미. 예. I, I visit your channel.
삼십 채비로 해야겠다.
음. After finish.
저렇게 이거 새까만 준 거네? 아래다가 짧게 아주 이렇게 이게.
지금 새우 낚시 하는 거야, 지금?
아니, 저는 가짜 미끼.
가짜 미끼로?
예, 새우 끼려고요.
음. 그래, 잘 물어?
안 물어요, 가짜 미끼.
안 물어?
<laughs>
그 안 물면 방법을 또 달리 해야지.
이제 새우 끼려고요.
새우 끼려고?
예.
새우는 어디서 잡아온 거야?
여기 사온 거예요.
아, 사온 거라고? 새우 낀 거 한번 영상이나 담아야지.
아니, 좀 걸려요, 이거.
시간이 걸린다고?
묶으신 다음에.
아, 낚시 때문에?
예.
낚시를 바꿔야 되니까?
예, 예.
음.
잠깐만요. 막 해놔면 안 되는데. 아, 끝났네. 다 했다.
또 잡았어요.
한 마리 올라온 거예요? 예? 큰 거 잡았네.
자, 지금 뭐 이게.
아이고, 망둥이 많이 잡았네.
야, 나는 왜 이렇게 다 이런 것만 하고. 어.
거기도 잡았어?
그게 다운 샷 따라서 그래.
아, 큰 걸 잡아야지. 그렇게 조그만 걸 잡으면 어떡해.
다운샷 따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쪽으로는
다운 샷 따라서 그런 거라니까.
예?
잔챙이가 올라와야지 아래쪽으로 던져.
위에, 위에는 잔챙이만 있는 거야.
그러니까.
그 우측, 우측 잔챙이만 올라온다고.
아니, 다운 샷 따라서 그런 거라고. 까치다.
그걸 큰 거 올라온 대로 잡아야지. 아, 근데 프로가 이게 잘 잡아야 돼. 오늘 프로가 좀 시원찮네.
이제 꼈어요.
예?
새우 미끼.
미끼 끼었어?
예.
이제 올라오는 거야, 그러면?
예. 입질 한번 왔는데 따먹고 간 것 같아. 그렇지.
한 마리 잡았어요?
아니, 떨어져.
아, 올라오다 떨어져 버린 모양이네.
아, 까먹었어.
지금 새우 끼는 거야, 지금?
이 미끼가 하무 써 쓴 거는 이 냄새가 빠져서 그런지 잘 안 물어. 새우 껴야지. 음.
딱딱.
아이씨, 아이, 떨어져 나가라. 아유, 그것도 고기라고 붙어도 없는데.
계속. 숭어다.
숭어?
예.
숭어는 어차피 안 물어.
숭어라고?
점프한 거.
숭어는 앞에 안 물어.
숭어는 저거, 저, 저, 숭어 지름이 있어. 큰 거, 한 일 미터 되는 거, 그거 잘라서 해야 돼. 저거 난질러 해놔야 돼. 던져놔야 돼.
싸고 입질 많아.
지금 입질하고는 있는 거야?
예.
잔챙이라 입질이 완전.
음.
아, 또 미끼만 또 가져가 보는 모양이네.
아니, 미끼 있어요.
어제보다 어떻게 더 작으냐? 어제 좀 큰 거 나오더니. 어제 시원하다. 아직 뭐
아직 물이 안 들어왔어. 더 들어와야 돼.
맞아요. 물이 다 차야지.
넘어지고.
어, 저기 또 선수들 오네.
어제보다
하고, 고기가.
어우, 한 마리 잡았네.
우리 아빠가 제일 잘, 잘 잡는다.
<laughs>
선수, 선수. 시원이 선수 타이틀 양보해야겠다, 삼촌한테.
파이트? 파이트, 파이트.
입질이 조금 가까이에서 오는데, 맞지? 완전 멀리가 아니라.
아이, 또 오른쪽으로 나가네. 왜 떨어졌어?
작다.
오, 한 마리 잡았네. 어이구, 성공했네. 예? 큰 걸, 큰 걸 잡은 것 같은데.
작아요.
저거?
배수형이라 이거 어떻게 빼냐?
음, 멈추네.
너무 작다, 이거.
아니, 한 마리 올라왔다. 큰 거.
좀 커, 이거. 이거 어떻게 빼?
아, 낚시를 너무 많이 삼켜버린 모양이다.
예. 있구나, 하나.
한 오십만 원만 잡으면은.
아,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낚시를 이렇게 깊이 삼켜버렸대.
망둥어가 입이 커서 그런지 생켜버리더라고, 이렇게.
어이구. 아, 월드님 오셨어요? 예, 망둥어 낚시 하고 있어요. 예. <laughs> 잠시 나와가지고, 예, 잠깐 실방 한번 켜봤어요. 예.
망둥어가 일 년생일걸?
아, 찰동님, 안녕하세요. 예, 예.
그렇다나 봐.
예, 일 년생일 거예요.
아, 망둥어 일 년생이라고?
예.
일 년밖에 못 산다고? 그럼 일 년 살다 어디가 죽어?
아, 새끼 낳고 죽는 거지.
아, 새끼 낳고 죽는구나.
미끼도 없다. 삼치 다 잡아도 미끼가 없어.
<laughs> 맞아요. 아, 이거 월드님, 낚시를 너무 많이 삼켜가지고, 예, 그 낚시 빼는데 애 먹었어요. 그러다 저 주둥이 다 찢어지겠네, 진짜. 예.
껍질을 떼야 입질이 잘하는데?
<laughs>
껍질 끼야지 금방 떨어져.
사미라 닐라스. 예, thank you. 예, welcome to 토미네, 토미 채널. Thank you so much. Good.
왔어. 안 가져왔나?
물었어?
아, 입질만 했어.
어이, 아니, 놓자마자 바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.
이건 아까보다 커요.
큰 거 한 마리 물렸네.
더 깊게 당겼다.
아, 월드님, 예, 여기 충남 서산 팔봉이요, 팔봉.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네요. 서산 팔봉. 실한편? <laughs> 요번에 좀 큰 거 잡았네요. 아, 서산 팔봉이라고 팔봉산 혹시 아세요? 예, 팔봉면. 어, 뭐, 서산 팔봉 그 뒤쪽으로 오면은 바다가 있어요. 갯바위 바다가 많이 있거든요. 예, 거기서 지금 하고 있어요.
바늘 아래다래 큰 거 물어, 아빠.
응?
바늘 아래다래 큰 거 무는 거라고. 입질도 많이 오고.
큰 거 잡았어, 큰 거 잡았어.
입질 빈도수가 떨어지잖아, 거기에 다니까.
걸려.
아, 찰동님 팔봉산에 다녀오셨어요?
전혀 안 걸려.
<laughs> 팔봉산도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예.
하트 세 개만 잡을게.
<laughs> 삼촌 마리수로다가. 좋아진 거 많아?
더 작은 거? 한번 쓴 미끼는 또 던져도 되나?
낚시 따라 나왔다가 제가 실방 한번 켰어요.
잘 안 물어. 물어도 돼.
오랜만에. 예. <laughs> 영상 올린 지도 좀, 어, 좀, 그, 뜸하고 해서 오늘 실방으로 좀 대체를 하려고
왕도 여기도 한 마리 있는데?
그건 내가 잡아놓은 거.
실방을 켰는데요. 예.
잡아놓은 거라고?
응.
제가 지금 실방 켠 지 한 십팔 분 됐는데 한 이십, 한 삼
그래서 근데 거기 입질 트고 집게를 묻어서 거기 갖다 놔.
보지 마세요.
분까지만 그 진행을 할게요. <laughs> 예. 이렇게 해서 실방을 켜니까 또 몇 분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소통할 수 있어서 반갑네요. 예. <laughs>
새우를 좀 뒤로 빼야겠다.
새우 좀 더 갖고 올까요?
어?
고풍리 쪽에 많이 가보셨다고요?
아유, 좀 크다.
아, 이 고풍리가 어디예요?
아유, 아, 그만하자. 재미없다.
고, 예?
운산.
고풍역에서 한참, 한참 가야 돼.
그건 고풍린 저수지인데?
아, 요거, 요번에 좀 크다.
고풍리가 어디쯤 된다고?
운산면.
운산면?
예, 운산면.
아, 운산, 운산면 고풍리는 여기서 얼마나 돼?
어이구, 실제로 보고, 이야, 이게.
여기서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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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삼, 사십 분 가야죠.
별로 안 큰데 이게 힘 있어.
한 사십 분?
어이.
아,
크네.
예, 월드님, 고풍리 쪽은 여기 현 위치에서 한 삼십, 삼, 사십 분 정도 가야 된다 그러네요.
사십 분 정도. 거기 저수지예요.
예. 거기가 고풍리 저수지 쪽이, 저수지가 있다 그러는데요. 아, 국보 마애삼, 마애삼존불상 있는 곳.
마애삼존불. 맞아. 예. 예, 맞아요.
아, 그러시구나.
아이고, 걸렸다.
예, 예. 음,
에이.
거기 돌 있어. 그 앞에. 바로 앞에.
어이씨, 걸렸다. 틀렸다, 이거.
돌에 걸린 거예요?
예.
그럼 어떻게?
끊어야 돼.
예? 끊어야 되겠네, 그러면? 음,
거의 다 나왔는데.
아이고. <laughs>
거의 다 나왔네. 에이씨.
아깝지만 끊어야 되겠네.
예, 완전 걸렸네.
그래, 쭉 잡아당겨 버리지 뭐. 그래서.
그거 잘 잡아다녀.
예.
이게 그냥 정면으로 얼굴로 날라와. 옆으로 해가지고. 이게 내가 끊어줄게.
어, 조 피터, 어, welcome to Tommy channel.
어, 내가 끊어줄게.
Yes, thank you so much. Amazing book. 예. <laughs>
완전 걸렸네.
야, 여기 가자.
그 실꿈지 뭐.
아이, 아이, 됐다.
이거 아까
됐어요.
아, 빠져나왔어?
나왔어?
예.
어.
끊어졌어?
아니, 안 끊어지는데.
어떻게 빠져나가냐? 고기가 물고
거기가 뭐 한 것 같아요.
아, 거기가 물고 들어가가지고 놓친 모양이네.
음.
어, 그대로 남아있네.
예.
미끼만 가져갔네.
따닥 크더라고.
예.
어디로 날아가냐?
아, 의리 선홍님.
요 가운데로 던져.
예, 예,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던지세요.
예. 아, 그, 갯바위 나, 갯바위 낚시 나왔다가, 예, 잠깐 실방 켰어요. 예, 실방 진행한 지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예, 한 이십삼 분, 한, 한 이 분 정도만 더 진행하고, 예, 마감할게요. 아, 협의님, 어떻게 또 소식 듣고 오셨네, 또. 예.
빨리 잡어, 아무튼.
<laughs> 감사합니다, 협의님.
빨리 잡을 때 잡아야지, 나올 때.
예.
미끼가 없어.
아니야.
예, 지금 망둥어 지금 잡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<laughs>
괜찮다고.
망둥어 잘 잡히는데요? 지금 망둥어 철인가? 지금? 예. 망둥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, 지금. 아이고, 협-, 협의님 부지런하세요. <laughs> 여기저기 다 찾아다니시고, 예. 아주 업계에 부지런하신 걸로 널리 알려진 것 같습니다, 협의님.
애들이 스푼 내리도 물 텐데 왜 안 치? 많이 더 작은 것도 있는데. 지금 되면 물만한 사이즈인데, 너희들은.
이제 한 삼십 초만 있으면 제가 마감할게요. <laughs> 아, 꿈우리, 꿈이로님, 예, 어서 오세요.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? <laughs> 아, 아, 꿈이로님, 요즘, 요즘 이거 영상 많이 올리시던데, 보니까. 예, 영상 많이 올리시니까 여기 계신 분들하고 소통도 좀 하시고, <laughs> 많은 관계 형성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.
지렁이 끼야지. 이거 아깝다.
예. 꿈이로님, 저기, 여기 서산 그 팔봉에 갯바위 낚시 나왔다가, 예, 잠깐 실방 켰는데, 지금 한, 어, 이십삼 분 정도 경과가 됐어요.
발 맞고 들어갔으면 직까지 어, 숭어. 뭐야? 숭어.
<laughs> 그래서 제가 실방 마감을 할게요. 예.
세 번째 끝난
마감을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미끼가 없어, 이제.
예.
싱싱한 게.
하여튼 협의님 감사드리고요. 의리선홍님, 예, 고맙습니다. 그리고 꿈이로님 고맙고, 그 또 다녀가셨던 그 현기증 월드님, 예, 감사드리고요.
안 갖고 와?
예.
아니야. 많이 잡았어. 미끼 왜 없어? 미끼 잔뜩 있는데.
또 그 외에 찰떡공항님, 찰떡님, 예, 다녀가셔서 뭐 다녀가신 분들 다들 감사드리고요.
이십 마리인데. 이십 마리.
조그만 거 버리고 가야지, 갖고 와서 뭐, 조그만 거 갖고 와야지.
예, 제가 저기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엔딩 들어갈게요. 고맙습니다.
조그만 것도 맛있다, 맛있어.
음.